네, 안녕하세요. 유학신당입니다. 지금 시각은요, 새벽 4시 반이 조금 넘었습니다. 우리가 이 굿에 있어서 조화와 이치라는 말을 굉장히 서법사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원리는요, 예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이 삶에 대해서 보면 그 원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할머님들께서 자식들을 많이 거느리셨죠. 한 집안에 보통 5명, 많게는 10명 이상의 이 자식을 거느리고 살아오셨습니다. 할머님은요, 장독대에 물을 떠놓고 빌며, 그리고 열 자식의 마음을 다 헤아리며 안 먹고 안 입고 그 마음으로 그 열 자식을 마음으로 품어서요, 헤아리며 키워가셨어요. 그쵸? 반면에 할아버지는요, 근엄하시고 말없이 집안에 있으시면서 그 말이 없으시지만 그 열 자식의 마음의 중심은 딱 잡고 있는 기둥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할머님이 더 중요하냐, 할아버지가 더 중요하냐, 집안을 놓고 봤을 적에 할아버지가 중요하냐, 할머님이 중요하냐, 어느 쪽으로 기울여질 수도 없습니다. 맞죠? 두 분 다 소중하고 집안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러할 분들이십니다. 이 원리는요, 굿이나 치성, 그리고 법당 기도, 신도님들을 이끌어가는 그 모든 원리에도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굿은 조화와 이치로 이루어지고 법당의 기도 또한 조화와 이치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참 많이 힘이 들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항상 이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 조상님전, 신령님전 굿의 조화와 이치를 잘 깨달아서요, 조금 더 일들이 잘 풀어지고 성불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2025년 을사년 삼재풀이는요, 잘 진행이 되었고요. 문무대왕릉 도량에서 굿 정성을 잘 들였습니다.
그리고 너무 형편이 어려워서 시기가 많이 안 맞으시는 가정들은요, 그 가정들을 위해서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니라 2차적으로 기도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요즘 물가가 많이 상승했어요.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이 굿을 진행한다 하더라도 일정량의 또 금액이 모아지고 신도님들이 모아져야 2차적으로도 굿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가보세요. 과일값, 떡값, 채소값, 그리고 굿당을 가더라도 굿당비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 2차적으로 기도 접수받고 있고 인원수가 일정량 되어야지 우리 또 보살님과 법사님이 또 굿을 진행할 수 있구나, 이런 이치적으로 좀 밝은 마음으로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법사님이나 보살님이 이야기를 하면 돈을 바라는 마음으로 얘기하는 것 같다는 뉘앙스를 풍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똑같은 입장이고요. 우리 법사님이나 보살님은요, 빌어가는 이 길을 택했고 이곳 무속도 요즘 또한 직업으로 포함이 됩니다. 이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빌어가시는 그러한 자락에 계시는구나, 이치적으로 생각을 해 주셔야지 좋은 관계로, 좋은 인연으로 또한 기도 성불을 받으시고 기도 성불을 받으신 만큼 집안이 편안하고 하시는 일들도 잘 풀려가고 모든 일들이 좋은 쪽으로 흘러가실 수가 있습니다. 2차적으로 삼재풀이 기도 접수 받고 있고요. 오늘도 우리 신도님들을 위해서 전환해서 기도를 열심히 드리고 있습니다. 유학신당 우리 김보살님도 기도를 열심히 드리지만 서법사도 항상 굿에 있어서 예전에 할아버지 할머님 그 조화와 이치를 잘 깨달아서 중심을 잘 잡고 그늘이 되어줄 수 있는 서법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신도님들 선물 받으시고요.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2차적으로 접수하실 분들은 카톡이나 문자 전화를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선물 받으세요.